4월 13일 수요일 고난주간 셋째 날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서현교회 시무하시는 이상화 목사님께서 십자가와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문을 작성해 주셨습니다. 이제 바울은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 자신이 주인 되어 살았었던 옛날에 바울은 죽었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고 내 몸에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의 흔적만이 새겨져 있다고 갈라디아서 6장 14절 이하에서 밝힌 바가 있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오늘의 찬송이 찬송가 94장, 아마 이 찬송이 오늘 주제에 맞는 찬송이 될 것 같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세상에 있는 물질이나 세상에 있는 명예나 세상에 있는 자랑거리나 세상에 있는 모든 출신이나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학문이나 세상에서 말하는 아름다움이나 세상에서 말하는 건강이나 그 어떤 것도 더 이상 바울 자기 자신의 삶에 귀한 것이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보다 이것들이 전혀 더 귀한 것이 되지 아니한다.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귀한 것은 이 세상에는 전혀 없다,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바울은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 그것들을 그분을 위하여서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길 수 있다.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를 얻는 것이 참 나의 진정한 마음이다 라고 자신의 신앙을 그렇게 드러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만 이런 선언을 한 것이 아니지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복음이라고 한다면 그 복음은 밭에 묻힌 보화처럼 가장 귀한 것이기 때문에 그 밭에 묻힌 보화를, 그 가치를 알기만 한다면, 그러면 집에 있는 모든 것을 다 팔아서라도 그 밭을 사서 그 밭에 묻혀 있는 그 보화를 자신의 것으로 삼고자 하는 사람과 같다는 뜻이 되어지겠습니다. 이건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해 주신 바로 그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 천국에 대한 그런 말씀이죠. 여기 보화라는 것이 그겁니다. 밭에 묻힌 보화. 이건 보통 사람은 묻혀 있으니까 볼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 밭에 묻힌 보화, 복음, 천국, 의로움, 진리, 하나님의 사랑, 이것을 찾는 자는 이 밭에 묻힌 이 보화를, 그 가치를 알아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학문을 팔아서라도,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팔아서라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세상에 그 어떤 것이든지 다 포기해서라도 기어이 이 밭에 있는 그 보화를 자신의 것 삼으려고 하겠지요. 왜냐하면 그 보화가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보다도, 그 모든 것을 다 판 것보다도 더 귀하고 좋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것처럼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신에게 완 이 복음이야말로 지금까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이 귀하고 좋은 것이다. 그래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 복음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만큼 더 좋은 것은 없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고, 이런 고백은 바울 이외에도 기독교 역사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어제 살펴보았던 손양원 목사님도 바로 그런 분 중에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주기철 목사님도 그런 분들 중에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또 한국 19세기 이 말에 한국에 복음이 들어온 이후로 한국의 초대교회 때의 목사였던 깡패 출신 김익두 목사님도 그런 분들 중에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김익두 목사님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자신이 깡패로 활보했던 이 평양 거리에서 그는 인쇄물을 만들었습니다. 부고장을 많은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 줬습니다. 그 부고장의 내용은 이런 거죠. 김익두는 죽었어. 과거에 나는 죽었어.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미래만이 내게 있을 뿐이요. 이렇게 과거에 자기 자신은 이미 죽었다고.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되어진 자기 자신의 미래만이 있을 뿐이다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용기가 나타났던 것이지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고 어떻게 귀하게 여기고 있습니까? 세상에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귀하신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세상에 그 어떤 것보다도 더 가치 있는 것이 이 복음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이 사실만큼 더 귀한 것은 없다. 라고 한다면 우리도 바울 사도처럼 김익두 목사처럼 자기 자신에 대한 이 모든 것을 다 던져버리고 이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 복음으로 자기의 것을 삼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살겠다고 다짐하는 삶이 그렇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자, 십자가는 이처럼 놀라운 능력을 가진 겁니다. 십자가의 능력이 바로 한 사람의 모든 것을 뒤집어버리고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리고 세계의 또 상황을 변화시켜버리는 이런 능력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 이전과 그리스도 이후의 세계가 AD, BC로 갈려져 버릴 수 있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무엇이기에 그저 능력이 있는 것일까? 십자가가 어떤 능력이 있는 것인가? 여기 이상한 목사님은 7가지로 써놨습니다. 첫째는 십자가는 사랑이다. 사랑이다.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있다. 하나님께서는 작정하신, 예비하신, 또 예정하신 그 사람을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셔서 그 십자가에 하나님의 사랑이 절절하게 녹아져 있다. 그래서 이 십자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그 사람에게 녹아 들어갈 수 있게 하신다는 거죠. 그 매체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두 번째는 십자가는 구원의 능력이다라고 하는 거죠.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 십자가에 들어있습니다.
십자가는 그 누구도 인종이나 성별이나 빈부나 상관이 없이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세 번째는 십자가는 용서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백성들을 향하여 용서를 선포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하셨습니다. 또 한편 강도가 회개했을 때 그 강도를 향하여서 오늘 밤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용서하는 것. 십자가는 용서를 불러일으키고 용서해 주시는 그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십자가는 자유이다. 억눌리고 또 지치고 또 한숨 쉬었던 이 모든 이 짓밟힌 인생들에게, 억압당한 인생들에게 십자가는 자유를 주십니다. 왜냐하면 이 억눌린 것도 모르다. 죄 때문에 억눌린 것인데 십자가는 죄에서 우리를 풀어주시기 때문에 모든 것이 풀려나게 풀어지는 해결을 해주시는 그런 능력을 십자가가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 십자가는 겸손입니다. 가장 강하신 하나님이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셔서 가장 연약한 우리들을 섬겨주셨기 때문에 십자가는 겸손의 절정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십자가에서 은혜 받은 자는 겸손해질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신 그분이 가장 겸손한 그 극치를 보여주셨기 때문에 십자가를 받아들이면 그 사람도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섯 번째, 십자가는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심으로 죄인들을 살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생명입니다. 근데 이 생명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저 이 땅에서 사는 육신의 생명뿐이 아니고 영원한 세계를 살 수 있는 영원한 생명, 이것을 십자가에서 보장해 줍니다. 일곱 번째는 십자가는 은혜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나 같은 죄인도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은혜라고 하는 것은 나는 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나는 아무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꼭 집어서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내 것 삼았다. 이렇게 콕 집어서 너는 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 그 십자가 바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받은 자리가 되어지는 거죠. 자, 이제 우리 연약한 인간들이 이 힘들고 어려운 모든 상황을 이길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이고, 이 십자가를 통하여서 변화를 맛볼 수 있는 능력의 원천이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 십자가를 바라보고 자랑스러워하며 십자가를 증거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3일차 말씀 묵상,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고 있습니까? 내 삶 속에 나타나기 원하는 십자가의 능력은 무엇인가요? 제목만 말합니다. 사랑, 구원, 용서, 자유, 겸손, 생명, 은혜. 이것들이 나에게 어떻게 적용되어지는가를 그 밑에 나의 기도에다가 써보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써도 좋겠습니다. 십자가를 통해 사랑의 하나님을 뵙습니다. 만납니다. 십자가를 통해 내 죄를 용서받고 구원 얻었음을 감사합니다. 십자가를 통해 세상의 모든 매인 것들로부터 자유를 얻기를 원합니다. 십자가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이 내게 임하여 진정한 겸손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십자가를 통해 새 생명 얻었으니 영원 세계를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십자가를 통해 은혜 얻었으니 놀라우신 은혜 속에서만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나의 기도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찬양은 보혈을 지나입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를 이제 여기 QR코드를 통해서 찍어가지고 보셔도 되겠고, 복음성가를 찾아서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찬송가로서는 94장입니다. 찬송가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찬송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른쪽 페이지 23페이지 오늘의 미션 신앙 지수 측정하기는 이제 24페이지부터 나옵니다. 그 부분에 이제 그 체크를 하셔가지고 점수를 매겨서 이제 26쪽에서 그 27쪽에서 그 답을 기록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 암송하기 갈라디아 6장 14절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내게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이 말씀을 암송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나만의 미션 뒤에 신앙지수 측정하는 것 가운데서 여러 이 주제가 있습니다. 예배 생활, 경건 생활, 공동체 생활, 섬김, 삶의 자리, 일상생활 속에서 거기에서 점수가 낮은 것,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그것의 변화를 얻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무엇을 더 열심히 해야 될 것인가 써볼 수 있게 되어지길 바랍니다.
오늘 셋째 날, 오늘도 은혜 안에 살게 되어지고 십자가를 통한 묵상함으로 더 기쁘고 즐거운 진정한 신령한 기쁨이 솟아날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